한국 대표팀과 웨일스 대표팀의 친선 경기가 무승부로 끝이 났습니다. 그러나 현재 웨일스는 축제 분위기이고 한국은 침울합니다. 손흥민을 막았다는 환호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국제축구연맹 랭킹은 한국이 28위로 35위 웨일스보다 앞섭니다. 양팀은 어제 경기에서 첫 맞대결을 펼쳤습니다. 웨일스의 로페이지 감독은 경기 후에 세계 최고의 스트라이커인 손흥민을 잘 봉쇄했다며 기쁘다고 공개적으로 밝혔습니다. 그동안 예선 4경기에서 7실점을 내어준 수비진을 크게 칭찬한 것입니다. 페이지 감독은 경기 후 현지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오늘 경기는 긍정적인 부분이 많았다. 우리가 준비했던 대로 수비가 잘 됐다. 세계 최고의 스트라이커인 손흥민을 상대로 클린시트를 기록했다라고 말했습니다. 감독은 전체적으로 오늘과 같은 수비를 해야 한다. 이렇게 수비를 잘한다면 팀의 퀄리티가 더 좋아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의 토트넘 동료이자 웨일스 대표팀 주장인 수비수 벤 데이비스도 한국전 무승부의 기쁨을 드러냈습니다. 데이비스는 우리보다 나은 팀을 상대로 좋은 결과를 냈다는 부분에 만족한다. 오늘 경기를 통해 우리는 누구와도 싸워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었다 라고 말했습니다. 실제 오늘 경기에서 가장 큰 주목을 받은 선수가 날아다닌 데이비스이다라고 인정받고 있습니다. 현재 데이비스는 토트넘에서 선발 출전을 하지 못하는 백업 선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데이비스는 두 번 교체 선수로 뛰었을 뿐입니다. 웨일스에서는 오늘 경기를 토트넘 감독이 보기를 바란다 라고 응원하고 있습니다. 웨일스 현지 매체는 경기 내용을 상세히 소개하면서 웨일스가 스쿼드 실험에 큰 성공을 거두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세계 랭킹에서도 앞서고 손흥민이라는 세계적인 스트라이커를 보유한 한국 대표팀을 상대로 탄탄한 경기력을 보여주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손흥민의 몇 번 위험한 기회를 막은 것뿐 아니라 한국팀의 파상 공세를 효과적으로 차단했다. 다음 주에 그대로 적용해도 괜찮을 정도의 상쾌하고 탄탄한 후방 수비를 구축했다. 한국의 공격에도 전혀 무너지지 않았다. 이런 분석을 돌려서 표현하면 한국은 손흥민 외에 제대로 공격을 하지 못했다. 한국은 후방 수비를 전혀 뚫지 못했다. 결국 한국은 슈팅도 제대로 때리지 못했고 웨일스는 더 많은 공격 기회를 가졌다라는 지적입니다. 웨일스 온라인은 5분 간격으로 황인범의 공격을 차단했다. 존슨이 골문을 등지고 슛을 했다라며 경기를 중계했습니다. 특히 선수들 한 명마다 평가를 하면서 월요일 라트비아전 데뷔를 하기도 했습니다. 가장 많은 칭찬을 받은 선수는 손흥민의 토트넘 동료이자 주장인 벤 데이비스입니다. 영국 언론에서도 데이비스는 경기장 어디에서나 눈에 띄었다. 수비적으로 자신의 임무를 완벽히 수행했고 전진 공격에도 두려움이 없었다. 정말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었다라고 극찬을 했습니다. 손흥민을 밀착 마크한 코너 로버츠에 대해서도 번리전에서 날아다니던 손흥민을 기대하던 축구팬들을 실망시켰다. 확실히 탄탄해진 경기력을 보여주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번리전에서 해트트릭을 하면서 종횡무진하던 손흥민을 꽁꽁 묶었다는 평가입니다. 웨일스에서 세계적인 스트라이커를 잘 막았다며 환호하게 만든 수비입니다. 이번 시즌 토트넘에서 리즈로 임대한 조로든에 대해서는 동료의 지원이 필요한 순간을 만들기도 했지만 잘 버텨주면서 자기 역할을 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브레넌 존슨에 대해서는 부족하다는 평가를 내리면서 킬러 터치는 없었다.
그러나 월요일 라트비아전에서 충격을 주기 바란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웨일스 현지 매체들과 웨일스팀이 성공적인 친선 경기였다라고 기뻐하지만 많은 영국 언론들은 한국이나 웨일스나 모두 실패한 경기였다고 비판했습니다. 한국은 제대로 된 공격을 하지 못했고 막판에는 김민재가 공을 돌리기까지 했다고 비판했습니다. 웨일스에 대해서도 라트비아를 상대로 이기기에는 여전히 부족한 경기력을 보여주었다고 지적했습니다. 결국 솔직히 한국과 경기를 하고 싶지 않았다는 로페이지 감독의 의도대로 무기력한 공격력을 보여주었다고 비판했습니다. 재미없는 경기에 1만 4천 명의 관중들도 일찍 귀가했고 결국 웨일스 감독은 인기스타를 반짝 기용했다는 것입니다. 잠깐 추석을 앞두고 프렌푸시 구독자분들을 위한 파격적인 공동구매 상품을 잠시 소개하겠습니다. 추석이 다가오면서 일찍부터 선물을 고민하고 준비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프렌푸시는 1차 공동구매에서 많은 분들이 구매해주셨던 네이버 쇼핑 1위를 기록한 최고의 산삼 상품을 국내 최저가로 드리는 제휴를 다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산삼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안원식 박사의 30년 연구개발로 만들어진 그 유명한 백진삼입니다. 이미 천종산삼과 99% 동일한 DNA를 가진 배양복제 백진삼으로 널리 알려진 상품입니다. 명절을 맞이해서 많은 제휴 요청이 들어오지만 모두 거절하고 딱 하나 선택한 신뢰의 상품입니다. 제대로 자란 천종산삼은 금 한 냥 무게이면 금 가격의 20배로 정한다라는 암묵적인 기준이 있습니다. 100년 이상 지나야 40g 정도 되는 천종산삼은 금 한 냥 280만원에 20배인 5,600만원 이상이 최하 가격이 된다는 것입니다. 천종산삼은 실제 기력 회복과 면역력과 저항력을 길러주는 최고의 영약이며 암 예방과 노화 방지, 정력 증강, 두뇌 촉진 등의 신비한 효능을 보이고 있습니다. 30여 년간의 산삼 연구와 1,000억 원 이상을 투자해서 탄생한 것이 백진삼 삼기력입니다. 백진삼은 산삼 조직 배양 기술로 100년 이상 된 천종산삼과 DNA가 99% 동일하게 배양 복제에 성공한 제품입니다. 효능이 뛰어나다는 홍삼과 비교해도 월등히 많은 진세노사이드 함량을 가지고 있으며 나노 공법 기술로 산삼의 유효성분 흡수율을 극대화시켰습니다. 백진삼은 물 한 방울이나 설탕과 색소와 방부제가 일절 들어있지 않는 자연식품에 가장 가까운 성분의 제품입니다. 프렌푸시는 이번 프로모션 기간 동안 가장 저렴한 가격에 백진삼을 구입할 수 있도록 협의를 했습니다. 산삼은 비싼 가격에 쉽게 만나기가 어렵지만 이번 프로모션으로 홍삼 가격에 100년 이상 된 천종 산삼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특별한 기간 동안 최대 할인으로 모시고 그 이후 다시 온라인 정가로 돌아가게 됩니다. 네이버로 모든 사실을 확인해 보셔도 이런 기회가 특별하다는 것을 아시게 될 것입니다. 어린아이부터 고령층까지 누구나 다양한 방법으로 드실 수 있고 선물용으로 탁월한 선택입니다. 백진삼에 관한 자세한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카드에 링크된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됩니다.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중한 고민은 프렌푸시가 오랫동안 했습니다. 믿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후반 28분 본머스의 미드필더 데이비드 브룩스가 투입된 것도 일종의 보여주기 쇼였다고 지적했습니다. 웨일스 축구 팬들의 평가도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한국 대표팀은 전반전에 눈부신 축구를 펼쳤다. 웨일스는 월등히 좋아진 경기력을 보여주었다. 손흥민은 진정한 세계적인 선수였다. 라트비아전에서 승리를 확신하기는 어렵다. 무승부 경기 결과에도 불구하고 한국과 웨일스의 분위기가 완전히 상반됩니다. 그 이유는 웨일스가 최선을 다하지 않았다는 지적 때문입니다. 한국의 클리스만호는 반드시 이기겠다고 장담한 이유도 있습니다. 웨일스의 롭 페이지 대표팀 감독은 경기를 앞두고 갑자기 한국과의 친선 경기를 하고 싶지 않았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경기 다짐을 묻는 기자의 질문에 솔직하게 말해도 되겠느냐 라고 말을 하고는 충격적인 발언을 한 것입니다. 감독은 그 이후로 나흘 뒤 열리는 라트비아와의 2024년 유럽 축구선수권대회 예선이 더 중요하다. 이런 상황에 만에 하나 다치기라도 하면 큰 낭패이기 때문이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웨일스는 예선 4경기에서 1승 1무 2패, 승점 4점에 그치며 5개 팀 중에 4위에 그치고 있습니다. 라트비아를 반드시 이겨야 본선 진출의 희망을 이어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이런 우려 때문에 웨일스는 후보 선수들을 대거 기용하는 1.5군으로 시합에 나섰습니다. 전반에 한국이 파상 공세를 했는데도 웨일스는 하프타임에 신예 공격수 브레넌 존슨과 에단 암파두를 바로 교체했습니다. 그리고 후반 15분에는 주장 아론 램지도 교체되어서 실전 경험을 가졌습니다. 이에 반해 클린스만 감독은 어제 웨일스전에서 모든 전력을 동원해서 반드시 이긴다는 목표였습니다. 대표팀은 클린스만 감독 부임 이후 3무 2패로 아직 첫 승을 거두지 못했습니다. 지난 6월 평가전에 불참한 김민재도 불러왔고 손흥민과 조규성을 투톱으로 배치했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공격진의 날카로움은 떨어졌고 전후반 통틀어 한 개의 유효 슈팅에 그쳤습니다. 점유율은 61%로 한국이 앞섰지만 슈팅 숫자에서 4대 11로 웨일스에 크게 밀렸습니다. 클리스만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좋은 경기를 했다, 잘 싸웠다라고 긍정적으로 대답했습니다. 이 발언을 전한 뉴스에는 한국인들의 비난과 욕설로 도배를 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일본에서는 한국팀이 오늘 경기에서 이기지 못했다. 한국의 언론이 훈련 부족을 지적하고 있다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SNS에서는 실력이 퇴보한다라는 식의 지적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손흥민만 보인다며 탁월한 실력이라는 평가도 많습니다. 이제 한국 대표팀은 12일 영국 뉴캐슬에서 사우디아라비아와 맞붙습니다. 이 경기에서도 승리하지 못한다면 클리스만 감독에 대한 비난이 쏟아질 것입니다. 세계적인 축구스타 클리스만이 한국 대표팀을 맡아서 온라인 지휘와 원정 감독으로 큰 비판을 받고 있다는 것이 해외에서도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영국 BBC까지 클리스만의 감독직 수행이 한국에서 큰 비판을 받고 있다, 승리가 필요하다라고 지적할 정도입니다. 문제는 사우디의 기세가 무섭다는 것입니다. 지난 카타르 월드컵에서는 아르헨티나를 2대1로 제압하는 파란을 일으켰습니다. 최근에는 이탈리아 출신 로베르토 만치니가 감독으로 부임했습니다. 맨시티를 44년 만에 리그 우승으로 이끌었고 유로 2020에서는 이탈리아를 맡아 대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사우디는 아시안컵에서 한국, 일본과 함께 우승 후보로 거론되는 팀입니다. 한국에서는 미리 보는 아시안컵 결승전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제는 클리스만이 진짜 지도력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또 승리를 못한다면 무조건 퇴진각입니다. 어제 경기에서 가장 큰 화제가 된 것은 웨일스 마피아라고 지칭하는 사진과 벤 데이비스와의 주장 간 포옹 사진이라고 합니다. 경기 결과와 경기력으로 대박이 나야 하는데 웨일스 마피아만 뜨고 있습니다. 답답한 클리스만 호입니다.